첫 번째 케이스 flat wage profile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worker들한테 첫 번째 기와, 이거 and입니다. 두 번째 기에 동일한 wage를 지급하는 것이에요. 더블유원과 더블유투가 같은 것입니다. 편의상 그냥 W라고 쓰겠습니다. 그래서 W라고 하면 일 기 wage, 이 기 wage. 그러니까 뭐 아까 운동선수 예에서요. 이제 클럽이 어떤 축구 선수에게, 유명한 축구 선수에게 이 년 어, contract를 제시를 하면서 어, 첫 해에도 뭐 연봉 얼마, 두 번째 해에도 연봉 얼마를 제시를 했다고 한번 가정해 보겠습니다. 같은 금액을 제시를 한 것이죠. 자, 그러면 반드시 어떤 조건을 만족해야 되냐면요. 우리는 지금 타입 A 워커를 반드시 hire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타입 A 워커를 타입 A 워커가 봤을 때 이러한 wage profile은 매우 매력적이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절대 이 wage offer를 turn down 해서는 안 되겠죠. 그래서 타입 A 워커가 언제 언제 wage offer를 accept 하냐면, 앞으로 돌아가서요. 예, 두 페이지 앞으로 돌아가면 언제 wage offer를 accept 하냐면 일 기와 이 기에 받는 웨이지의 총합이 예, 두 기간 동안 outside 옵션을 받는 것보다 예, 크거나 같을 때 여러분의 wage offer를 accept를 할 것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 조건을 만족을 해야겠죠. 그래서 일종의 이걸 우리가 뭐 유인 합치 조건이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Incentive compatibility 뭐 컨디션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뭐 여하튼 뭐 이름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자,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어떻게 wage 예, profile을 설계를 해야 되냐면 이 조건에 이 조건이 충족하도록 설계를 해야 됩니다. 어, 회사 입장에서는 더 줄 필요는 없어요. 그렇죠? 왜냐하면 outside 옵션만큼만 주면 되기 때문에. Flat wage profile에서는 더블유원과 더블유투가 같기 때문에 얘도 W라고 쓰고 얘도 W라고 쓰겠습니다. 그래서 예, 투더블유는 투에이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요. 그래야 타입 A 워커가 accept를 합니다. 그래서 이로 나눠주면 예, wage가 outside 옵션보다 크거나 같아야 타입 A, 타입 A 워커가 accept를 하겠죠. 편의상 뭐 더 줄 필요 없으니까요. 집이 더 가까운 여러분의 회사가 집에서 더 가깝기 때문에 outside 옵션만큼만 주면 예, 그러면 다 예, 온다라고 어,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정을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어떤 문제가 생기냐, 생기나요? 앞에 슬라이드로 다시 돌아가 보면, 자, 여기 있습니다.
자, 만일 더블유원이 A보다 크거나 같으면, 등호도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만 해도 그렇, 이렇게만 해도 타입 B 워커도 이러한 오퍼를 accept를 합니다. 지금 우리가 flat wage profile에서는 더블유원과 더블유투가 다 W로 동일하다고 가정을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wage가 outside 옵션보다, 여기서 지금 W가 outside 옵션보다 크거나 같기만 하면 타입 B 워커도 이러한 오퍼를 accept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우리의 일차적인 결론은, 다시 돌아왔습니다. 일차적인 결론은 뭐냐면 flat wage profile을 사용해서는 절대 self, self selection을 만들어낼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타입 A 워커에게 매력적으로 보이면서 동시에 타입 B 워커한테는 덜 매력적인 오퍼로 보일 수 있도록 디자인을 할 수 없다는 뜻이겠죠. Flat wage profile은 지금 간단한 예에서 살펴본 것처럼 타입 B 워커도 반드시 accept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flat wage profile은 어, 예, A만 apply 할 수 있도록 어, 만들지는 못합니다. 예, B도 결국은 apply 하게 만든다는 것이죠. 그래서 기업의 이윤을 먼저 한번 살펴보면 우리가 A를 hire 했을 때의 이윤을 앞에서 이렇게 표현을 했고요. 요 식은 앞에 슬라이드에서 왔습니다. 어, 돌아가 볼까요? 예, 요 식과 동일합니다. 자, 여기에다가 아, 우리가 지금 앞에 식에다가 어떤 조건을 부여했냐면 flat wage profile을 어, 부여했습니다. 그래서 더블유원도 W고 더블유투도 W라고 쓰면 예, 투 큐 마이너스 투, 투 더블유 마이너스 C가 되겠죠. 이게 기업 A의 profit이 되고 기업 B를 hire 했을 때의 profit은 어, 이 값과 같은데 이제 여기에 flat wage 어, profile을 어, 적용하면 더블유원 대신 이제 W라고 쓰면 되겠습니다. 이게 바로 예, B를 hire 했을 때 여러분의 이윤이 되겠죠. 자, 간단한 그 예를 하나 생각해 보겠습니다. 숫자를 넣어 보는 건데요. Q를 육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wage를 삼이라고 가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더블유원도 삼이고 더블유투도 삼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눈여겨보실 만한 것은 outside 옵션과 같은 값으로 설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W와 A가 같다면, 그렇다면 우리가 앞에서 어떤 결론을 일차적으로 얻었냐면 A도 apply 할 것이고 B도 apply 할 것입니다. 만일 이 경우에 A를 hire 한다면 예, 여러분의 profit은 뭐가 되냐면 투 큐 마이너스 투 더블유 마이너스 C였었어요. 그래서 각각의 값을 육 대입하고 삼 대입하고 오 대입하면 자, 일이 됩니다. 그래서 A를 hire 하면 여러분의 이유는 영보다 커지지만 반대로 B를 hire 하게 되면 육, 삼, 오 대입하면요. 예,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제가 아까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예, 인력 풀 중에서, 인재 풀 중에서 어, 타입 A 워커가 이분의 일, 타입 B 워커가 이분의 일이라고 가정을 했는데요. 만약에 지금 이런 상황에서 flat wage profile을 제시를 하면 타입 A도 apply를 하고 타입 B도 apply를 합니다. 근데 모두 이분의 일의 확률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얻게 되는 이유는 대략 일 곱하기 이분의 일 더하기 마이너스 이, 일은 여기서 온 거고요. 마이너스 이는 여기서 온 겁니다. 곱하기 이분의 일. 그러면 얼마가 되냐면 영보다 작아지겠죠. 그러니까 이러한 flat wage profile을 제시를 하게 되면 여러분의 기대 이유는 영보다 작아집니다. 그러니까 두 유형이 이분의 일씩이라고 가정을 한다면 회사의 기대 이유는 영보다 작아지겠죠. 자, 만일 회사가 그러면 여러분이 이 flat wage profile 하에서 더블유원과 W가 같아야 됩니다. 자, 그 wage를 삼보다 낮췄다면 이 삼은 outside option이잖아요. 지금 현재 삼이라고 우리가 설정을 했는데 예, 이 삼보다 낮추면 아무도 apply를 하지 않겠죠. 왜냐하면 outside option이 워, 타입 A든 타입 B 워커든 outside option이 wage보다 더 크기 때문에 아무도 apply를 하지 않습니다. 자, 그렇다고 어, 삼보다 더 높은 임금을 준다? 어, 이런 경우에도 예, 모두 다 apply를 하기 때문에 예, 뭐 결론은 전혀 달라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업은 두 유형의 근로자들을 모두 다 apply하게 만드는 셈이 되는 것이죠. 자, 두 번째로 생각해 볼 수 있는 어, profile이 바로 Rising Wage Profile인데요. 자, Rising Wage Profile을 또 뭐라고 부르냐면 Backloaded Wage Contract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제 backloaded는 이 뒤쪽에 예, 뒤쪽에 이렇게 더 많이 무게가 가 있는 거예요. 앞에 조금 싣고 뒤에 많이 싣고 이런 뜻입니다. 뒤쪽에 훨씬 더, 예, 더 무게 중심을 두었다는 뜻이고요. wage로 비교하면 예, 더블유원보다 더블유투를 더 많이 주는 것이죠. 더블유원은 조금 적게 주고 더블유투를 더 많이 주는 그런 케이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wage가 이렇게 증가하는 profile이다라고 해서 rising wage profile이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자, rising wage profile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더블유원보다 더블유투가 작은 경우 혹은 반대로 더블유투가 더블유원보다 더 큰 경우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편의상 아까는 이제 flat wage profile에서는 삼, 삼을 생각했었는데요. 여기에서는 총합은 육으로 똑같아요. 총합은 삼 더하기 삼, 육으로 똑같은데 앞에 일만큼 적게 주고 이제 뒤에 일만큼 더 주는 거죠. 이렇게 이런 계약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 그 운동 선수들 보면 잘하는 축구 선수나 뭐 야구 선수들 보면은 연봉을 굉장히 많이 받잖아요. 그래서 이 년 계약을 어, 맺는데 삼억, 삼억 연봉 이렇게 주는 것이 아니라 이제 첫 해에 이억 주고 예, 두 번째 해에 사억을 주겠다라고 하면 이제 흔히 우리가 뭐 그 뭐 몇몇 어떤 사람들은 이제 뭐 먹튀라고 조롱하는 경우도 종종 제가 보는데요. 어, 그런 경우에 이제 먹튀를 뭐 방지할 수 있겠죠. 물론 이제 이억, 사억 받고도 뭐 이렇게 퍼포먼스 없이 그냥 떠나는 선수들도 물론 존재할 수 있겠지만.